투기 위험성을 지닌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가 오늘 전국적으로 큰 화제거리 중 하나였는데요. 도내에서도 가상화폐 채굴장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무단으로 산업단지에 채굴장을 설치한 사례까지 나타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도내 한 공장, 선반에 놓인 컴퓨터 수십 대가 불빛을 내뿜으며 쉴 새 없이 작동합니다. 비트코인이라 불리는 가상화폐 채굴기가 돌아가는 현장입니다. 이처럼 가상화폐는 전북에서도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채굴기 대당 가격이 삼사백만 원에 이르지만 온라인에는 관련 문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역 경제를 세우기 위해 국민의 세금으로 조성된 이 같은 산업단지에도 비트코인 채굴장이 들어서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군산 산업단지 내의 한 제조업체 공장이 무단으로 비트코인 채굴장으로 전용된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백칠십 대 정도의 기계가 이 개월간 돌아간 것으로 조사됐는데 많은 채굴기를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고압 전력을 쓰는 산업단지가 이용된 겁니다.
되게 많아요, 전주에. 완주, 완주도 많고.
목포나 대구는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정부는 전국의 산업단지를 대상으로 가상화폐 채굴장으로서의 전용 여부를 조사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 계약력 전력량이 증가한 업체 그리고 심야 전력 사용하는 업체 추려서.
가상화폐 열풍이 개인뿐만 아니라 제조업계 전반의 의욕마저 꺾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